아, 또 이거 맛있는 거 나오네 이거. 계란찜. 어, 이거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광주에 있는 삼겹살집에 오게 됐습니다. 어, 사, 여기 지금 광주는 눈이 많이 와서 큰 도로는 눈이 다 녹았는데 이제 이면도로는 이렇게 이제 예, 아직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광주의 광산구 예, 하남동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모여 있는 예, 그런 이제 상가에 오늘 이제 갈집이 이제 돼지 삼남매, 예, 돼지 삼남매라는 삼겹살집입니다. 엊그저께 여러분들 이제 신안에 있는 섬에서 그 보시잖아요. 시골 섬 바, 바닷가 쪽, 예, 거기 삼겹살집 가봤는데 오늘은 광주 도심지 삼겹살이 얼마나 잘 나올지, 여기도 맛있는 집이고 유명한 집이거든요. 저도 한 서너 번 왔는데 오늘 이제 결혼식, 이번 주 크리스마스 날 결혼하는 형이 있어가지고 그냥 축하도 해드리고 예, 응원도 하려고 오늘 왔습니다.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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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미끌미끌합니다. 이게 눈이 많이 왔죠, 이게. 예, 이게 저 가뭄이 많아가지고 해갈이 돼야 되는데 이게 눈은 지금 이렇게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이게 건눈, 건설이라고 이게 강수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이게 수분이 별로 없어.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데, 예. 소고기 사주는 사람은 주의하고 대가 없는 소고기 없습니다. 순수한 마지고 마음 가지고 돼지고기까지 삼겹살 가져가겠습니다. 지금 이쪽 오시는 것 같은데 저기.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여기 광주 삼겹살집, 맛있는 삼겹살집. 그래서 형님 이제 결혼하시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축하 파티를 하러 왔습니다. 사전에. 제가 이제 그날 사회를 보기로 해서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된장찌개, 와, 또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축하드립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돌판에다가 삼겹살을,
아닌가? 맛집 같은 데 있으면 다니면서 먹으면 좋지.
내가 홍보 많이 해줬, 홍보 많이 해줬어.
광주에 많잖아. 음.
아니 이게, 이게 하는 모습들을, 예. 여기 있는 지금 여기 지금 총각이 여기가 여기 소개시켜줘요.
자기는 안 하면서.
여기 형 결혼하시고 그냥 어? 참, 소개시켜줘서 그런 또 인연이 있었네.
아, 이게 이제 원래는 코로나가 안 터졌으면 그때 결혼했겠는데 결혼할 이제 코로나 터졌을 때 이제 애를 낳아가지고 어, 지금 십이, 십이월 달에 애를 낳은 거야 이제.
어. 아. 아, 이게 먼저 낳고 같이 살고 있다가. 맞아, 맞아. 그랬다, 그랬다. 지난번에.
예, 십이월 달에 낳았는데 일월 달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결혼을 못했지.
애기는 지금 몇, 지금 몇 살인 거야, 그러면?
지금 이제 네 살이지.
네 살이고. 아, 그럼 내 결혼식을 깔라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구만.
삼 년 동안 못한 거지.
삼 년 못 하다가 이제 좀 풀리고 그래가지고. 어. 그럼 애기는 그러면 결혼할 때 그럼 애기는 누가 봐주고 있는 거 집에서?
뭐 고모들도 있고.
집에서 해주고.
뭐 신혼여행은 어디 뭐 쪽 간 거야 그게?
아, 애 때문에 그냥 여수나 갔다 오려고.
여수 갔다 오려고?
그 풀빌라 보니까 한 오십만 원 하더라고.
풀빌라 오십만 원 그래.
애기 원래 이게 한 사십만 원인데 그 물 데펴주는데 한 십만 원 받던 거야.
어. 아, 거기 저기 하는데 십만 원.
물 이십팔 도 삼십 도로.
아, 또 김치도 맛있게 보이네요. 묵은지도 딱 해서 돼지 기름에다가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겠다. 와우. 해줘 아주 좋은데. 네이버 기자 페이지, 네이버에 서인주 기자 하면 기자 페이지 있는데 그것도 해주시고, 생존 창업에 유튜브는 생존 창업 하면 나오니까 여러분들 보고 있다가 고기만 보지 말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아, 네이버로 해서 그 구독을 해야 돼.
이제 네이버에는 서인주 기자 하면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 페이지 있거든요.
생존 창업? 창업?
유튜브는 생존 창업. 야, 이거 뜨거. <laughs> 맛있게 뜨거. 맛있겠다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자, 같이 한번 잡사 보실까요?
오천구백삼십 명?
와, 이거.
이거 맞, 이거 맞지?
야, 이거 엄청나네 아주 그냥. 싸네 그러면은. 야, 신, 제가 신안에서 먹을 때 일 인분에 만 오천 원이고 밑반찬이 역시 광주가 <laughs> 대도시라 그런지 더 잘 나오고.
이거 또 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김치도 이렇게 이제 맛있게 익어가지고 요거 이제 상추에다 팍 싸가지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술이 빡 당기는 날입니다. 또 좋은 날을 지금 앞두고 있는 형, 형들하고 이 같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성탄절이죠, 성탄절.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 그냥 결혼해가지고 그냥 인생 그냥 뭐. <laughs>
야, 진짜 우리 아, 소주를 배웠지. 근데 우리 아버지가 소주를 진짜 안 좋아하셨어.
아버지가
딱 그거 보고 절대 술 먹어도 실수하면 안 된다. 그래서 난 그 꼴을 못 봤어.
술 먹은 술, 술 버릇을 못 봤다고?
주사 부르는 거.
아버지를? 그럼 술은 형은 몇 살 때 먹은 거야?
거기다가 지금 해놓고 지금
어?
광고할 일 있어? 인주야. 누구 형을 아주 양아치 만들려고 그러냐?
와, 여기는 어제 지금 아구찜에 볶음밥 했는데 여기 또 삼겹살 또 볶음밥 또 맛있게 나왔습니다. 와, 이거 콩나물에 뭐 이렇게 들어가서 노릇노릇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